하늘에서 별을 따다 하늘에서 달을 따다 두 손에 담아드려요. 오란씨 어? 아름다운 날들이여 사랑스러운 눈동자여 오오오 오? 비타민C 들어갔고 칼로리는 낮아졌네. 오오오오 오란씨. 오, 진짜 맛있어졌다. 이천십 비타민C 오란씨. 오오오오 오란씨 비타민C.
달콤하게. 사랑해.
와, 너무 예쁘다.
네가 더 예뻐.
크리스마스. 그 어떤 말보다 뚜레쥬르.
내 남은 크리스마스 다 함께 해줄 거지?
음, 부드러워. 두렵도록 부드럽다. 쿠크 다스.
안녕하세요. 닥터지 모델 김지원입니다. 지난 시즌에 이어서 닥터지의 모델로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너무 기쁘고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닥터지와 함께 저 김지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도 오늘도 태양은 매일 떠오른다.
태양 앞에서도 당당하게 닥터지 brightening up sun. 보송하게 화사하게.
내일도 내일의 태양이 뜨니까.
선크림은 닥터 G.
방울. 방울.
방울.
방울아. 오늘부터
너와의 첫 만남 기념하고 싶으니까. 보리의 첫 즙만 담은 생생한 풍미로 오늘을 기린다. 기린 이치방 시보리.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첫 번째 초대형 블록버스터 더 에스에프 여자 주인공을 맡은 김지원입니다.
좋지.
별로라고! 별로라고! 여기도 별로고 저기도 별로고! 이게 뭐야? 왜 이런 데 데려왔어? 자기도 별로고! 별로라고! 다 별로라고!
지금 내 말 들려? 이대로 돌아갈 순 없어.
V S F.
반드시 그녀를 가야만 한다.
자, 도착했습니다.
끝내주는데 가자더니.
왜?
아휴, 이게 뭐야?
응?
지금 나랑 장난쳐? 이것도 별로고, 여기도 별로고, 자기도 별로고!
이게 데이트냐?
아니야, 잠깐만, 이러지 말고.
완전 별로라고!
아하, 별로일 땐 별로 가자. 하루 종일 놀고 먹고 사는 새로운 쇼핑의 별. 당신의 첫 번째 쇼핑 테마파크.
Heavy shackles used to hold me down. Now my feet don't even reach the ground. Just like a prisoner when his sentence ends, all my dreams are coming true. And I owe this happiness to you. Love has changed my former point of view. Just like a butterfly, I've got new wings. All my dreams are coming, all my dreams are humming, all my dreams are coming true.
Everyday Beside You, 라베노바.
오늘은 아주 중요한 걸 가르쳐 주겠다. 신선한 야채는 소리만 들어도 알아. 오. 포스트 그래놀라도 마찬가지다. 뜯는 소리만 들어도 얼마나 신선한지 알 수 있지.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다.
여긴 포스트 그래놀라? 바삭한 통곡물과 상큼한 크랜베리의 환상적인 조화. 이곳은 맛과 영양으로 꽉 차 있어.
포스트 그래놀라가 더 신선해진 이유는 바로 이 sensory 지퍼백 때문이라네. 음?
이것이 포스트 그래놀라 지퍼백의 신세계구나.
자네 뭐하나?
열 때마다 새 것처럼 더 신선하게. 포스트 그래놀라 sensory 지퍼백. 이런 게 십 년 노하우. 십 년째 완벽한 아침 포스트 그래놀라.
자기야,
라면 어때?
라면? 이 시간에? 나 관리 중인데?
이런 사람들에게 신라면 컵면. 슬기로운 건면 생활. 맛있고 깔끔한 신라면 컵면.
우리 컵라면 먹고 갈래?
컵라면? 먹을까? 말까? 어떡하지?
이런 사람들에게 신라면 컵면. 슬기로운 건면 생활. 맛있고 깔끔한 신라면 컵면. 이 아침 당신의 한 입을 위해 엄격한 곡물 전문가, 깐깐한 영양 전문가, 그리고 그래놀라 전문가 포스트가 뭉쳤다. 당신의 한 입, 포스트에겐 전부니까. 일 등 그래놀라에겐 당신이 일 등. 그래놀라는 포스트다. 포스트 그래놀라. 에너지바. 하나를 먹더라도 제대로. 바쁜 하루, 오랫동안 든든하게. 포스트 에너지바 밸런스. 운동할 때 에너지 충전을 빠르게. 포스트 에너지바 액티브. 영양, 에너지를 한 번에 스마트하게. 포스트 에너지바.
잘 살고 있냐? 그냥 뭐 너무 소식이 없어서 좀 <laughs> 궁금하긴 하다.
오늘 끝까지 가는 거다.
또 어디 가니? 야, 너 취하면 세상 모르고 자는 거 여전하지? 내가 너 깨우느라고 고생한 거 생각하면은 <laughs> 아 진짜 아우.
야, 이게 뭐가 맵냐?
매워. 맨날 센 척하지만 너 부드러움에 약한 거 내가 다 알지. 그래서 좀 귀엽기도 해. <laughs> 아, 멋있을 때도 있었다. 처음 승진했다고 막 자랑할 때. 그리고 네가 첫눈에 반했던 걔 있잖아. 네가 다 맞추고 낮추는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하더라. 어, 처음 만난 날 기억해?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 맘을 계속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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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언제든 내 생각나면 찾아와. 언제나 당신 곁에 처음처럼으로부터.
여기 처음처럼이요.
변함없는 부드러움 처음처럼.
야, 너 너무 예뻐지지 마.
응? 일상의 작은 다짐도 평생의 큰 꿈도 중요한 건 해내는 것보다 해보는 것. 시작에 힘을 더하다. 한화손해보험.